대한민국은 지금 변비에 걸려 있어요. 부동산을 사게 되면요, 돈이 묶여서 돈이 돌지가 않아요. 그런데 연금이라는 자산은요, 돈을 쓰게 만드는 자산이에요. 내가 모아서 뭐 하겠어요?
또 이혼 시에 국민연금을 나누는 분할연금 제도는 뭐고요? 이혼 시 분할연금을 그럼 받기 위한 핵심 조건은 뭐고, 이게 또 이혼 후 3년 내에 선청구해야 한다고요?
우리가 이혼을 하실 수 있잖아요. 그렇죠? 국민연금은 내가 불입한 국민연금은 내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부부가 같이 기여한 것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나중에 혹시라도 이혼하게 되면 혼인 기간 중에 납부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부부가 같이 기여한 거니까 이혼하게 되면 그 연금의 절반을 분할해줘야 돼요. 내 거를 분할해주는 것이고요. 상대방 것도 분할 받아오는 겁니다. 서로 비슷하면 퉁치면 됩니다. 자, 이게 분할연금 제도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되는데, 사실 이 분할연금이라는 것이 이혼하면 분할연금이 발생하게 되는 것인데, 그럼 이혼한 다음 달부터 분할연금 받냐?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둘 다 연금 받을 나이가 돼야 돼요. 그러면 나는 예를 들면 뭐 부인보다 내가 4살이 많아요. 그러면 내가 65세가 돼야 연금 받을 자격이 생기죠. 부인도 연금 받을 나이가 돼야지 분할연금 자격이 생겨요. 자, 그러면 나 65세가 되면 내가 자격이 생기지만 부인이 61세예요. 그러면 아직 자격이 안 된 겁니다. 부인이 65세가 돼야 됩니다. 나 69세. 이렇게 해서 둘 다 연금 수령 자격이 갖춰지면 그때부터 분할연금이 시작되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혼은 50세에 했어. 근데 분할연금 할 시기는 언제예요? 앞으로 15년, 20년 후가 되는 거죠.
15년. 네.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혼할 때 그런 부분을 일일이 다 정리해두면 상관없는데 그걸 정리하지 않거나 모르고 넘어가. 그리고 이혼했어. 이제 뭐 기억도 안 나. 보기도 싫어. 그런데 또 15년, 20년 후에 그 당시에 분할연금 뭐 이거 받냐 안 받냐, 전화했더니요 다 줘야 된다. 야, 근데 내가 재산은 너 이미 다 줬지 않냐, 국민연금을 날 줘야 되지 않냐, 이런 거 막 싸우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서로 불편해지는 거죠. 그래서 혹시 이혼하실 분들 이혼할 때 공적연금도 분할 대상이 된다는 걸 반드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서 재산 분할할 때 거기다가 재판할 때 명시 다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건 몇 비율도 정할 수 있거든요. 몇 대 몇으로 분할하겠다고 정리하셔야지 그런 부분이 나중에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사실 이제 나중에 연금 받을 때가 되면 또 다시 분할 받으시겠지만 그때 가서 업무 처리하기도 귀찮고 그때 가서 이래라 저래라 뭐 니께 많이 내 거 많이 싸우고 싫잖아요.
네.
그죠? 이런 경우에 이혼하고 나서 3년 이내에 그냥 선 청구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국민연금공단에 가서 우리 이혼했으니까 분할연금 나중에 받을 때 이렇게 주십시오 라고 끝나버리면 나중에 65세 돼가지고 그냥 자동적으로 분할해서 나오는 거니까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거를 이혼하신 지 3년 이내에 청구를 해놓으시면 돼요. 이걸 만약에 청구 안 한다, 그럼 나중에 이제 65세가 돼가지고 복잡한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서로 얼굴을 붉히기도 하고 보기 싫은데 봐야 되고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아, 이것도 서로 분할할 수 있다는 것도 처음 알았네요.
자, 그리고 또 톤틴연금이라는 게 있던데 이거는 뭐고 사망 시 원금이 소멸된다는데 어떤 사람에게 유리한 상품인 거죠?
톤틴 연금이라는 이야기를 아마 여러분 좀 생소하실 텐데 아마 내년부터는 아마 굉장히 많이 듣게 되실 용어가 될 거예요.
네.
이게 뭐냐면 이제 국민연금도 있고 퇴직연금도 있고 잘 준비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공적 연금만으로 노후 준비가 부족해요. 월 500만 원을 평생 연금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를 공적 연금만으로 안 돼. 그래서 개인 스스로 준비하셔야 되는 개인 연금이 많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 개인연금 중에 톤틴 연금이라는 컨셉이 지금 생기기 시작하고 있는 거고, 이걸 기획재정부에서 내년부터 본격화하겠다고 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일반적인 개인연금들은 다 지금 어떻게 운용되고 있냐면 내가 낸 돈에다가 이자 또는 운용을 해서 수익을 내야 돼요. 그 수익을 난 걸 가지고 연금 재원을 싸서 그걸 연금으로 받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금리가 낮으면 열심히 불입을 해봐야 뭐 2% 3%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나중에 연금액이 얼마 안 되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건 금리가 낮으니까 좀 투자해서 수익을 내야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뭐 ETF나 펀드나 변액연금 이런 걸 운용하시면서 수익을 펀드를 운용을 통해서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걸 해가지고 수익이 나면 좋은데 반대로 손실을 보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이러다 보니까 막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는 굉장히 흔들려요. 그래서 이런 것만 가지고 내가 낸 돈에 이자나 수익을 받는 연금만 가지고는 좀 불안하다. 이런 구조가 있어서 지금 톤틴 연금이라는 게 도입이 된 겁니다. 자, 이게 톤틴 연금이 뭐냐면 18세기 이탈리아 은행가 톤티라는 사람이 처음에 고안한 연금이에요. 그때도 지금처럼 똑같이 고민했어. 어차피 연금을 받긴 받아야 되는데 이게 수익을 내는 데는 한계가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연금을 더 많이 받을까 고민을 하다가 연금을 받는 사람 딱 10명을 모아두고 이 사람들한테 이제 조건을 건 거예요. 일정한 조건을 두고 조건을 달성한 사람들은 연금을 더 받는 거고 조건을 지키지 못한 사람들은 연금을 덜 받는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네.
근데 이제 톤티가 만들었던 구조가 어떤 구조냐면 돌아가시면 못 받는 구조였어요. 이게 어떤 구조냐? 연금을 매달 지급할 재원이 1,000만 원이에요. 받을 사람이 10명이야. 그러면 10명한테 100만 원씩 나눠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중에서 한 분이 돌아가셨어. 그럼 이제 얼마 남아요? 9명이 남잖아요. 지급 재원은 1,000만 원인데 9명이 남았으니까 1인당 110만 원씩 주는 겁니다.
네.
그리고 한 분 더 돌아가셨어. 8명 남았잖아요.
8명.
125만 원씩 주는 거예요.
네.
다 돌아가시고 한 명 남았어. 이분이 1,000만 원 받아가는 구조. 그러니까 오래 살수록 더 많은 연금 받아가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이제 최초로 고안한 톤틴 연금 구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아무래도 이제 돌아가신 분들 걸 뺏어서 받다 보니까 좀 약간 좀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래 못 갔어요. 그러다가 이제 지금 최근에 이제 연금에 관심이 많아지기 때문에 지금 도입이 됐거든요. 지금 나와 있는 톤틴 연금의 구조는 그 조건을 사망으로 달진 않았습니다. 어떻게 달았냐? 중간에 해지하는 거. 중간에 내가 빼쓰거나 해지하는 분들에게는 페널티를 부과해요. 그런데 이 페널티를 모아서 나중에 연금 받는 분들에게 더 높은 연금을 드리는 구조예요.
네.
그러니까 이 톤틴 연금이 지금도 많이 나와 있고 이 톤틴 연금의 지금 최저보증금리가 한 7%, 8%까지 나와 있습니다. 처음에 이 연금이 나왔을 때 제가 연금 보험을 만든 보험사의 상품 개발팀 가서 물어봤어요. 야, 우리나라 지금 금리가 2%, 3%밖에 안 되는데 너네는 어떻게 7%, 8%를 주냐? 이거 사기 아니냐? 물어봤더니 상품 개발팀장이 뭐라 그랬냐? 이 연금은 해지한 사람한테 뺏어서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금을 가입하고 나서 연금으로 평생 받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좋은 구조지만 중간에 다른 목적으로 인출하거나 해지하는 사람들에게는 페널티가 부과되는 구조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뭐 이게 이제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것에 좀 약간 좀 더 슬픈 이야기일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이 연금으로 가입을 해서 연금으로 받으신다면 굉장히 높은 연금 받을 수 있어요.
네.
근데 중간에 해지하시게 되면 어쨌든 페널티가 생기기 때문에 이걸 잘 생각해 보시고 가입하실 필요가 있는 연금, 이게 바로 톤틴 연금이고요. 어쨌든 이런 연금은 일정한 조건 하에서 연금이 지급되기 때문에 조건만 지킨다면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불릴 수 있는 수익보다 더 높은 수익을 받을 수 있고 그걸 평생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좋은 구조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조건만 잘 충족한다면 좋은 연금이라는 건가요?
그럼요. 네.
자, 그리고 또 금리 인하로 고금리 최저보증연금 상품들도 사라지고 있는데 올해 안에 뭐 가입해야 할 상품 뭐 좋은 거 있을까요?
자, 이렇게 톤틴 연금들이 지금 나와 있어요.
네.
이게 사실 한 5년 전만 해도 한 5% 정도를 보증하는 톤틴 연금이 나왔다가 6%, 7%, 8%까지 나왔습니다.
네. 네.
계속 금리가 올라가길래 보증금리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 톤틴 연금에서.
네.
제가 왜 올라가나 봤더니 지난 2, 3년간 금리가 올라왔지 않습니까? 금리가 올라왔다가 지금 약간 좀 떨어지고 있는 추세죠. 코로나 이후에 금리가 올라가면서 이런 최저보증연금들도 어차피 일정한 수익을 내는 거니까 보증금리를 올릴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금리들이 올라와 있는데 지금 이제 아무래도 금리 인하가 계속 계속되고 있고 뭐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도 금리 인하 추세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최저보증금리를 7%, 8%를 주는 것이 점점 쉽지 않은 것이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조만간 조금 인하된다는 그런 이야기들이 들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연금 상품이기 때문에 인하되기 전에 가입하시면 그 금리가 평생 보증이 돼요.
네.
근데 인하된 이후에 가입하게 되면 낮아진 금리로 연금을 받게 되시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는 조금 우리가 챙겨보면서 마치 우리가 금리 높을 때 예적금을 가입하는 것이 좋듯이 이런 것도 한번 챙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또 50대에는 총자산이 아닌 월 현금 흐름 관점에서 노후를 준비한다고 말씀해 주시던데 뭘 준비해야 되는 걸까요? 노후 준비.
한 10년 전에 제가 연금 상담을 할 때만 해도 다들 인생의 목표가 뭐였냐면 60세에 뭐 1억 만들기, 5억 만들기, 10억 만들기 이런 게 목표였어요.
네.
그때는 뭐였냐면 내가 은퇴 이후의 삶을 생각하지 않고 은퇴 시점까지 목돈을 만들어 놓겠다라는 것이 내 인생의 목표, 재테크의 목표였죠.
네.
근데 막상 은퇴를 한 사람들을 보니까 통장에 몇 억을 들고 있는 것보다 매달 캐시 플로우가 얼마가 있냐가 더 중요해지다는 거예요.
중요하죠.
그죠? 이게 사실 살아보면 느끼십니다. 젊을 때도 우리가 목돈 쥐고 있으면 안심되긴 하죠. 하지만 진짜 안심되는 거는 다음 달에도 월급이 나오기 때문에 안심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우리 김 작가님도 계속 사업을 하시지만 이게 계속 수익이 돼야지 안심이 되는 것이지.
네. 맞습니다. 저도 주변에 뭐 형님들이 있는데 자산이 많으신 분도 있고 <laughs> 자산도 많고 캐시가 좋으신 분도 있고 아니면 캐시가 좋으신 분이 있는데 밥을 잘 사주는 케이스는 캐시가 잘 돌아가셔요.
네. 네. 그럼요. 이게 왜냐면 목돈을 갖고 있으면 목돈에서 뺏었어야 돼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목돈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이걸 불안해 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목돈이 계속 불어난다면 빼쓰는 게 아깝지 않겠지만 목돈은 정해져 있는데 계속 인출해 쓰는 건 특히 나이 들면 내가 이거 수익률 관리도 쉽지 않은데 계속 뺐어야 되기 때문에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그런데 한 달에 캐시 플로우로 500만 원씩 죽을 때까지 나온다. 걱정이 없어요. 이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나이가 들면서 특히 이제 30, 40대는 모르겠지만 50대가 되면 이런 생각이 강해지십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노후에 5억, 10억을 마련하는 것보다 한 달에 몇백만 원의 캐시 플로우 연금 소득을 만들어낼 것인가가 이제 중요해지는 것이고, 이제 이렇게 바뀌실 때가 됐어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돈 있으시면 통장에 몇천만 원, 몇 억이 모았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기서 매달 얼마가 발생할 것이냐.
네.
자, 이걸 바꿀 수 있는 자산은 여러 가지 자산이 있죠. 일단 뭐 부동산 임대소득도 있습니다. 근데 부동산 임대소득은 김 부장 사례를 봤듯이, 서울 자가 김 부장 사례 봤듯이 잘못 투자했다가는 목돈이 날아갈 수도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월세라는 것이 계속 들어오면 좋겠지만 공실이 있으면 또 안 들어오는 거예요.
네. 음.
그 다음에 과거처럼 부동산 가격이 꾸준하게 상승하는 시대에는 그런 매매 차익에 대한 이익도 있었지만 이 월세가 또 잘 나오는 자산들은 보면은 또 매매 가격은 크게 변동이 없거든요.
음.
이런 걸 보시면서 선택하실 필요가 있을 거고, 그리고 부동산은 일단 기본적으로 구찌가 커야 되잖아요. 예, 한 적지 않은 금액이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이제 뭐 주식 투자를 해서 배당을 받는 거. 요즘 뭐 covered call이라든가 뭐 배당주 ETF 이런 걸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거죠.
배당. 있죠.
자, 그런데 사실 저는 이 배당도 저도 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게 기본적인 기초자산의 가격이 흔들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배당 뭐 5%씩 10%씩 받았다고 좋아했는데 내 원금이 손실되고 있는 경우도 있고, 결국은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내 원금에서 까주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배당도 되게 좋지만 배당 가지고만 노후를 설계하는 것도 되게 위험하다.
음.
그래서 그것과 더불어서 꼭 하셔야 될 게 바로 이제 연금 포트폴리오가 필요한 거고, 연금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종신연금 포트폴리오가 필요해요.
음. 종신연금.
종신연금. 이게 뭐냐면 언제까지 살지 모르겠지만 특히 이 장수의 시대에 내가 오래 산다 하더라도 돌아가시는 그날까지 안정된 금액을 평생 지급할 수 있는 그걸 보장해주는 연금 체계가 종신연금이거든요.
네. 네.
이게 우리나라에 세 가지가 있어요. 국민연금, 종신연금입니다. 두 번째가 주택연금의 종신지급형. 주택연금, 이거 종신 줍니다. 평생 줍니다. 세 번째가 연금보험 중에서도 종신연금형. 이건 생명보험사의 연금에만 있는 거예요. 생명보험사의 연금보험 중에 종신연금형. 요 세 가지가 우리나라에서 종신으로 받을 수 있는 연금형이 가능한 거예요.
어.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이 뭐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가입하시는 IRP나 연금저축, 연금펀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종신지급형이 없습니다. 그러면 수익만 잘 낸다면 평생 쓸 수는 있겠지만 만약에 수익을 못 낸다면 결국 기금이 재원이 고갈되기 시작해서 어느 순간에는 제로가 되는 거예요.
네.
제로가 되기 전에 돌아가신다면 뭐 다행이죠.
그만.
상관없죠. 하지만 제로가 된 이후에도 내가 살아있다면 그때부터는 되게 고민이 시작되는 거죠.
음.
그래서 연금 포트폴리오 짜실 때는 기본적으로 종신연금을 기본적으로 깔고 준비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캐시 플로우를 준비하는 방법이다.
네. 마지막으로 노후소득이 부족해 일을 해야 하는데 일을 하면 국민연금이 감액된다고 말씀해 주셨죠. 이 노후소득의 덫을 해결할 근본적인 방법은 뭘까요, 그러면?
제도가 일을 하면 국민연금이 감액된다고 하지만 이런 부분이 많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뭐 개인적으로 연금 전문가지만 김작가 TV에도 나오신 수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시는 게 일을 그만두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 김 작가님 언제까지 일하실 거예요?
저는 가능하면 할 수 있을 때까지 하고 싶어요.
그렇죠. 우리가 뭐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유튜브를 통해 시청자를 만나는 것, 이 채널만 제대로 유지가 된다면 평생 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일을 안 하면 또 사람이 늙더라고요.
그럼요, 맞습니다. 여기서 뭐 소득이 나오든 안 나오든 뭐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뭔가 이렇게 계속 할 일이 있고 아침에 눈 뜨면 내가 뭔가를 할 일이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맞아. 중요한 거죠.
근데 나이가 들면 우리가 착각하는 게 뭐냐면 나이가 들면 은퇴하면 퇴직, 일을 그만두고 집에서 쉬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세요.
맞아, 맞아.
근데 이 생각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내가 일을 쉬고 싶은 건 지금까지 해왔던 일, 이게 뭐냐면 그냥 기업을 다니시거나 이런 거는 남의 집 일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장님이 시키는 일, 부장님이 시키는 일, 이 일을 하기 싫은 것인 거고 그걸 쉬고 싶은 거잖아요.
네.
근데 세상을 살아보니까 결국 평생 일이 있는 사람들이 가장 행복하고 안정되더라. 노후에는 특히 뭐 돈이 되건 안 되건 사회봉사를 하건 재능 기부를 하건 일이 있는 게 되게 중요해서 저는 사실 연금 전문가지만 연금을 준비하는 것과 더불어서 평생 할 일을 준비하는 것이 노후 설계의 기본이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여러분이 체력이 될 수 있는 데까지 할 수 있는 일, 그것이 꼭 큰 돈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일을 준비하셔가지고 진짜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을 준비해서 노후에 하신다면 재미도 있고 돈도 되면 더 좋고, 그리고 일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돈 쓸 시간이 줄어요.
네. 맞아. 소비 시간이 줄어들죠.
그래서 노후의 자금을 훨씬 더 잘 현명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대표님 모시고 국민연금과 여러 가지 노후 준비에 대한 이야기 들어봤는데, 어쨌든 국민연금이 이제 개혁이 된 거잖아요.
네네.
근데 어쨌든 이게 보험료 인상이 되면 이게 미래 세대에게 좀 전가된다라는 이제 부정적인 것도 있을 텐데, 이런 세대 간 형평성에 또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이런 게?
네. 네. 제가 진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우리 김 작가 200 거의 300만 구독자 여러분들께 <laughs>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우리가 연금 때문에 지금 국민연금 개혁 때문에 세대 간의 갈등이 생기고 우리 젊은 세대가 지금 약간의 피해를 보고 있고 또 앞으로 또 미래가 좀 불안하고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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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런데 대한민국이 지금 처한 세 가지 문제가 있어요. 대한민국의 가장 큰 사회적인 문제 첫 번째가 고령화, 저출산, 그다음에 저성장. 이 세 가지 문제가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지 않습니까?
네.
이 세 가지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연금이에요. 연금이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수십 년간 일을 해오시면서 자산을 형성해 왔어요. 불려왔죠. 지금까지 불려온 자산을 이제는 뭐 하셔야 되냐면 써주셔야 돼요. 우리가 먹으면 어떻게 되지? 먹으면? 먹으면 싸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먹고 안 싸는 질병이 뭐예요? 먹고 못 사는 거.
변비?
변비잖아, 변비.
네.
대한민국은 지금 변비에 걸려 있어요. 먹었으면 싸야 되는데 계속 먹기만 하고 불리기만 하고 싸지 않으니까 이 몸이 비대해져가지고 각종 병에 걸리는 겁니다.
네.
근데 결국은 우리가 지금까지 수십 년간 자산을 축적해서 국가를 성장을 시켜왔다면 지금 우리 사회는 써서 소비를 시켜서 순환시켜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게 되는 거죠. 대한민국 국민들이 돈 생기는 대로 부동산을 사게 되면요, 돈이 묶여서 돈이 돌지가 않아요. 그런데 연금이라는 자산은요, 돈을 쓰게 만드는 자산이에요. 한 달에 1,000만 원씩 죽을 때까지 나와요. 내가 모아서 뭐 하겠어요? 열심히 쓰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연금을 잘 준비하셔가지고 소비를 늘려주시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소비가 늘어나면 시장이 활성화됩니다. 시장이 활성화되면 기업이 성장하게 되겠죠. 기업이 성장하면 일자리가 생겨요. 일자리가 생기면 청년들의 가계가 안정되고, 청년들이 가계가 안정되면 그들이 아이를 낳기 시작합니다. 지금 쌓아두신 돈을 소비해 주시고 자산을 순환시켜 주시는 것, 이것이 대한민국이 처한 노인 빈곤 문제 해결하는 것, 그걸 통해서 국가의 성장 문제를 해결하는 것, 그리고 근본적으로 아이들이 살 수 있는 환경, 출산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데 굉장히 중요한데, 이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 어르신들이 해주셔야 될 일, 있는 자산을 잘 쓰고 가주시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걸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자산이 연금이다.
네.
저는 그래서 우리 정치하시는 분들 또 나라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연금에 대한 중요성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좀 더 국민들이 연금을 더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제도적인 지원을 해주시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더 자세한 연금에 대한 이야기 듣고 싶으신 분들은 또 대표님도 유튜브 하시잖아요. 유튜브 한번 홍보하고 가신다면요.
네. 네, 연금 박사라는 채널, 우리 김작가 TV하고는 비교도 안 되지만, 네, 연금만으로는 우리나라 1등 채널, 구독자 40만 명이 넘는 연금 박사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큰 채널이죠.
뭐 주식 뭐 이런 거 하게 되면 더 뭐 구독자분들이 많아지시겠지만, 저는 사실 그냥 연금 외길 가고 있어요. 그래서 연금에 대해 궁금한 게 있다, 그러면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채널 오시면 되고요. 제가 또 매주 월요일 저녁에 라이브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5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브에 직접 오시면 궁금한 거를 실시간으로 다 상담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용하시면 여러분 노후 설계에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대표님의 유튜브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의 노후 준비 잘 해결되시길 꼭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난 손님은 이영주 대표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김 작가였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